여보, 잘 따라오고 있지?
음.
했어? 몇 번째야?
오십 분 걸린대.
어?
오십 분.
오십 분? 오늘 또 나의 짐꾼, 진영군. 이제 뭐 웨이팅을 하고 이제 호텔 체크인을 하러 갑니다. 오빠, 이런 숙소 어때? 오빠, 어떤 거 같아?
이상.
평안 여인숙.
예.
응.
이제 뭐 먹으러 갑시다.
너무 더워서 옷 갈아입었습니다.
참 아니야?
맞아. 은정이가 베트남에서 사준 빠다고니아. 길이랑 먹지 말고 빨리 와.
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
어, 여기서 일로 가면 바로 이재모야.
비 오는 거 같노?
비 온다고? 아, 왕불갈비 맞나?
맞다.
어! 안녕하세요. 어, 무거운데? 보내기 잘 가. 오.
야식, 밥. 야식 먹습니다. 저녁인가? 광어 지느러미에 육사시미. 음, 음, 퀄리티가.
이게 만 원이라고?
짠. 음.
아니.
음.
오늘의 오오티디. 예박이 친구들 안녕. 제 중국인 남자친구예요. 이제 국밥 먹으러 갑시다. 고!
따자하오.
我是韩国人.
이제 어디 갑니까, 오늘?
국밥.
이재용 회장이 앉았던 자리로 갑시다.
응. 응. 그 길을 받으러 가야 돼.
부자 되게 해주세요.
응. 부자 되게 해주세요.
신창 국밥 본점에 왔습니다. 어.
아니요, 오빠.
지금도
그가 앉아있는 곳은 이재용 회장님이 앉은 곳입니다.
어때?
자,
본점이랑 비교했을 때
음, 음, 둘 다 맛있다.
괜찮아? 맛있어?
음.
와, 진짜 고기 양 미쳤다.
그러니까 오히려 거기보다 나은데 양은?
와,
고기가 엄청 좋은데 그리고
지금 자리가 본점을 이길 수가 없다.
음. 약간 이거는 아예 섞어 국밥으로 나오나 보다.
사람이 고기가 더 많네.
응?
부산역이라서 그런가?
그럴걸?
깔끔하게 완뽕.
아니, 좀 더 가까이 와봐.
그러면 안 보이는데 나.
부산의 골목을 담고 있습니다.
어, 골목 아니고 도로변인데요.
어쨌든 화면으로 가는 길.
뿅, 얍.
예린아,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남의 집 가게에서.
뜯겼어.
다시 해봐. 맛있게 먹읍시다.
응. 아, 진짜 진짜.
자라. 갑니까?
전망대, 자갈치 전망대.
자갈치 가면 예린이 친구들 많겠다.
다 일러 내 친구들한테.
아이씨. 여긴 어디야?
여기 자갈치 전망대.
내가 오자 했는데 어때?
어? 어?
어?
내가 어제 했잖아. 내가. 내가. 뭘 보는 거지?
이게 사온 삼겹살,
비빔당면,
자꾸 먹고 싶다 하는 당면, 어제 맛있어서 한 개 더 사온 거
와사비.
주세요.
됐나요?